미국에서 모델 3와 Y 가격 인하 이후 모델 S와 X의 가격을 파격적으로 낮추었습니다. 500만원에서 1000만원 가까이 삭감하였습니다. 앞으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모델 S, Y, 모델 S, X까지 가격을 파격적으로 낮춰 수요를 극대화하는 전략이 먹힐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그리고 테슬라 지가 상황에 레코드 하이를 찍고 있다고 합니다. 수요를 공급이 못 따라가고 있을 정도로 많이 인도되고 있다고 합니다. 가격 인하 효과가 엄청난 파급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1, 4분기 대단한 인도량이 나올 것 같습니다. 파격적으로 수요가 나타. 코스피 국내 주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0.83% 상승하여 6만 1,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 0.56% 상승 중이고 SK하이닉스도 0.92% 상승하여 88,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니스, 삼성 SDI도 급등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주식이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삼성물산은 0.72% 상승하여 11만원 이상에 거래되고 있고 삼성전자 SDI 우도 3.97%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노메타 파마는 5.99% 상승하여 17,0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금일 주식이 아주 좋은 상태입니다. 삼성전자는 6만원 선에서 벗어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6만원 초반, 5만원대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애플에 맞서 마소와 손잡은 삼성전자가 어떻게 돌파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삼성전자는 시각장애용 시각보조 솔루션 시범을 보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 최근 주식이 급등하고 있는데 중국을 제외한 여러 나라에서 배터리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 인도네시아 니켈 합작 사업과 합작을 추진하고 있고 사업의 지분을 합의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은 오창 에너지 플랜트를 변경하여 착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K하이닉스는 3조, 삼성 반도체 2조, LGD 1조 적자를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더불어 SK하이닉스도 최근 적자 폭이 커지고 있고 보릿고개를 맞이하고 있는데 어떻게 돌파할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삼성 SDI는 배터리 수혜주로서 최근 급등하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호재가 나오고 있고 삼성 SDI는 GM과 미 전기차 배터리 합작으로 장 초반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조만간 GM과 배터리 합작 공장 설립 및 여러가지 delivery를 추가하여 생산이 가속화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삼성 바이오닉스는 매출이 3조를 돌파한 이후로 여러 회사와 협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 바이오닉스가 화이자에 2,400억 이상의 계약을 수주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이 공시를 통해서 삼성 바이오닉스가 최근 주가가 많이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테슬라 2023년 테슬라 모델 Y 서스펜션을 개선 완료하였습니다. 서스펜션 개선으로 승차감이 아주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그 개선된 효과는 퐁퐁 튀는 것은 그대로인데 딱딱하지 않고 부드럽게 노면을 지나가게 된다고 합니다. 이번 개선으로 앞으로 테슬라도 승차감이 좋은 차로 새로 변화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하이 현재 생산이 limit가 없다고 합니다. 수요가 폭발적으로 그거에 대해서 공급을 딸리고 있다고 합니다. 올해 상하이 생산량과 인도가 어마어마한 수치가 나올 것 같습니다. Delivery 수치와 주가 수치는 일치합니다. 주가도 조만간 폭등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테슬라의 이력은 2012년 모델 S를 시발점으로 2016년에 모델 X, 2017년에 모델 3, 그리고 2020년에 모델 Y가 나왔는데 벌써 모델 Y가 전 세계를 석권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에 사이버 트럭 출시, 그리고 내년엔 로드스터와 테슬라 세미 양산이 예상되어 있습니다. 엄청난 파급 효과입니다. 그리고 기가 멕시코에서 벌써 채용 공고가 났습니다. 기가 멕시코의 건설 속도가 엄청나게 빠릅니다. 기가 상하이 9개월을 능가할 것 같습니다. 벌써 채용 공고가 났고 조만간 건설이 시작되면 양산이 임박한 것 같습니다. 테슬라 2023년 현재 S&P보다 베스트 퍼포먼스를 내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69% 상승하고 있습니다. 테슬라 주식이 69%는 대단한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올해 주식 중에 베스트 퍼포먼스가 테슬라 주식인 것 같습니다. S&P 500 지수가 10% 상승할 때 테슬라 주가는 69% 상승한 겁니다. 그리고 글로벌 EV 등록 대수 중에 테슬라가 22.8%로 랭킹 1위입니다. 그 다음에 BYD, 폭스바겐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테슬라의 점유율은 30% 이상 높아질 것 같습니다. 대단한 회사입니다. 앞으로 30% 이상이 되면 테슬라 주가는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수익의 가장 중요한 것은 charging 네트워크, 그리고 charging 비용, 그 소프트웨어 UI, 그리고 자율주행, 그 안전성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차가 모델 Y입니다. 그리고 delivery time이 있습니다. 그리고 로보택시 대단한 회사입니다. 반갑습니다. 테슬라 best-selling 전기차로 2023년 1월에 선정하였습니다. 모델 Y는 54,000대로 number one이 되었고 2위가 BYD 송, 3위가 테슬라 모델 3입니다. 모델 3는 42,000대로 모델 Y와 모델 3가 1, 3를 석권하였습니다. 대단한 수치입니다. 조만간 모델 3도 number 2가 될 것 같습니다. 전 세계 전기차 장악력이 엄청납니다. 이런 회사에 투자하지 않고 어떤 회사에 투자할 겁니까? 테슬라 주가는 앞으로 잠재적으로 엄청난 수익을 가져다 줄 것 같습니다. Buy and hold입니다. 반갑습니다. 테슬라 Investor Day 때 설명한 모듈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듈화 방식에 장점이 많이 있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대표적인 게 도장 설비가 분리되고 건조 설비가 증가하고 적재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측면 조립 강도가 약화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유럽에서 inventory discount 하고 inventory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2023년 1, 4분기 delivery가 대폭 증가할 것 같습니다. 수요는 가격 인하에 대해서 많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테슬라 Investor Day 때 설명한 모듈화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모듈화 방식에 장점이 많이 있지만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대표적인 게 도장 설비가 분리되고 건조 설비가 증가하고 적재 공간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측면 조립 강도가 약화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유럽에서 inventory discount 하고 inventory가 급격하게 감소하고 있습니다. 2023년 1, 4분기 delivery가 대폭 증가할 것 같습니다. 수요는 가격 인하에 대해서 많은 증가하고 있습니다.